럭슈.
구독, 구독.
<laughs> 아이, 정말. 저 몰랭에 약간 재미 들려가지고 약간 졸린데 안 자고 싶은 상태여가지고 게임이나 해야겠다. 조금 이겨놨다고요. 와, 여기 진짜 맛있겠다. 맛집이네, 맛집. 와, 이거 맞고 풀 썼는데. 아, 이거 빨리 잡아줘. <laughs> 잡아줘. 아. 야, 여기 다리우스 있잖아. 하지 마. 하지, 뭐 하려고 하지 마. 하지 마. 야, 도망쳐. <laughs> 도망가라고. 와, 우리 세트 어떡하지? 이거 잡자. 이것도 잡자. 제발, 제발. 야, 내 거, 내 거. 오, 좋아. 맛있어. 야, 그냥 top은 모르겠다. 와, 얘는, 와, 이거 대단한데? 11death를 했는데 굴하지 않고 계속 싸워. 진짜 대박이야. 그래도 릴리아도 좀 센데. 근데 문제는 얘가 문제야. 문제가 좀 거대해. 이거 한번 따보자. 와, 내가 막, 너무 맛있. 배불러, 배불러요. 밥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와, 와, 진짜 너무, 너무 달달. 아! 이거 진짜 믿을 건 저뿐이에요. 나를 믿어, 얘들아. 와, 미쳤다, 미쳤어. 나 이거 피나서 죽는다. 피나서 죽는다. 아, 피가 너무 많이 났어. 과다출혈.
오, 나이스. 다 잡아버려. 와, 우리의 12death 세트가 이렇게 어그로를 지배자의 피갑옷. 피갑옷에 피가 많이 묻었어. 피가 철철 나. 강한 정신력 줘야겠다. <laughs> 뭐야? 나 한 판 이겼는데. 오늘이었나? 누구야? 바위게? 나 방금 이겨서 기분이가 좋거든. <laughs> 심지어 잘했다고. <laughs> 파이팅! 죽여버려, 죽여버려. 나이스! 너무 좋고. 걔도, 빨리 어떻게 더 해봐. <gasps> 뭐야, 멋져. 아니, 뭔데? 바루스 너무 잘하잖아. 이것이 바로 골드 원딜러? 나이스! 좋아. 딜이 엄청나구만. 좋아. <laughs> 아유, W로 2kill 먹었네. 나이스. 어, 좋아, 좋아. 너무 좋은 적이다. 와, 이걸 나한테. 와, 아니, 이게 뭐야? 이게 맞아? 이게 딜이 맞아? 그렇지 않아.
가라. 와, 이겨버렸다고. 뭐야, 바루스 공부도 잘해? 크, 역시 공부 잘해가지고 롤도 잘하는구나. 왜, 뭐, 왜 이렇게 화가 났어? 왜 엄한 데다 화풀이해? 아, 왜 이렇게 화가 났지? 진정해. 나는 5연승 중인데. 왜 그래?
어디 한번 길을 밝혀보죠.
랭켓 챗이 너무 평화롭다고 했죠? <laughs> 이제 평화롭지 않은 시간이 왔어요. 이거 아무도 닫지 않는다고? 진짜 아무도 닫지를 안 하네? 이거 근데 솔직히 다 리포트를 일단 좀 해야겠어. 어디 갔어? <laughs> 이 녀석 부정적인 태도에 욕설에 의도적으로. 채팅 메시지는 안 무시하고 싶은데? 보고 싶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는 피해자야. 그런 일이 있었답니다. 근데 아무도 닫지를 안 하더라고.
나의 시간이 너무 아깝다, 근데. 솔직히 누구 한 명 다찌할 줄 알았는데 다들 같은 생각이었나? 뭔가 다들 엄청 끝까지 할 것 같은 느낌인데. <laughs> 아이, 정말. 몇 분 게임이 될라나, 이거? 재밌는데? 생각보다? <laughs> 지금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원양어선에 끌려와가지고 새우 잡고 있는 사람 된 것 같아요. <laughs> 간략하게 설명하자면요. 일단 게임이 잡혔을 때부터 애들이 다 화가 나 있었어요. 근데 갑자기 정글이 욕을 막 하면서 정글 계속 걸려서 열받는다고 top한테 바꿔달라고 한 거예요. top이 당연히 안 바꿔줬죠. 스몰더 얼굴을 올리고 있었는데 정글이 스몰더를 딱 밴을 한 거예요. 열받아가지고 바로 유미를 박아버렸죠. 그러고 나서 채팅으로 막 싸우고 있는데 원딜이 더 열이 받은 거예요. 진짜 왜 이 지랄이냐면서. 갑자기 누누를 박았어. 저는 피해자예요. 근데 브라이어가 자기가 본계가 마스터니 어쩌니 그런 거 있잖아요. 항상 나오는 그런 얘기를 막 하는 거죠. 너무 웃겨요. 근데 아무도 닷지를 안 한 거야. 그것도 진짜 신기해. 쫄리면 닷지 하라고 막 그래가지고. <laughs> 쉽지 않네. 너네들 점수 떨어지면 안 되니까 내가 닷지는 해줄게 뭐 이따위로. 아무튼 근데 이거 생각보다 재밌고 생각보다 할만한 것 같기도 해요. 애들이 진짜 못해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열심히 뛰어다니는 것도 진짜 웃긴다, 우리끼리. 이게 이렇게까지 길어질 줄은 몰랐는데. 아니, 뭐 다 밀렸는데. 아휴, 정말로. 명예를 분명 준다 했어. 볼 거야. 몇 갠지. 야. 야. 야! 이 망할 것들. 아니, 이거 진짜, 어? 아, 욕설도 했었어야 돼. 욕설도 했다고 내가 봤어. 제가 봤어요, 판사님. 욕하는 거 제가 봤어요. 이거는 했고. 이거. 아, 힘 빠지네.